여기는 건물 투자, 이게 상업용 부동산 투자라기보다는 내 사업을 하기 좋은, 사옥을 놔두고 쓰기 좋은 지역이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. 건물을 사가지고 시세가 오르는 지역은 아니에요. 실제로 또 근데 여기서 이걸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죠. 와, 서울은 이렇게 올랐는데 분당도 이 정도 받을 수 있어 라고 하, 하면서 수익률이 몇 프로네 라고 말씀하시거든요. 아무 의미 없습니다. 여기는 수익률이 높아야 그나마 매매를 할 수 있는 지역. 그게 이제 서울하고는 좀 다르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여기 이렇게 보면 임대 수익률은 참 높을 거예요. 가격 대비. 왜냐면 공실이 없잖아요. 그렇다고 이거를 수백억씩 사가지고 뭐 가격이 오를 거다라고 기대하진 않잖아요. 이거를 이백억에 사가지고 임대 수익률이 한 육 퍼센트, 칠 퍼센트 나오는 어떤 수익형 부동산이라는 개념이지 또 시세 차익형 부동산은 아닌 거죠.